대회장을 도착을 했거든요. 근데 건물이 엄청 좋아요. 이게 트로피거든요. 요게 메인인데 야, 메인 진짜 웅장하지 않나요? Buy-in을 하고 나면 이런 쿠폰을 주거든요. 이 쿠폰은 이제 음료랑 도시락을 먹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기 음료 부스랑 도시락 부스가 있거든요. 이쪽에는 이 음료들은 이 방금 보여드린 드링크 쿠폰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개로는 이 도시락으로 교환할 수가 있대요. 저쪽에는 크게 time clock 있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큰 포스터 있고요. 아니 근데 안에 좀 뜨겁대요. 탈락하시는 분이 한 핸드당 하나씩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일본 사람들 뻥친다는 소리를 들어서 한번 나가봤어요. 예, 결.
저도 이제 자리에 앉았고요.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